에서 하룻밤 잠을 청하는 것도 사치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시간당 사백 원씩 내고 PC방에서 밤을 보내는 사람들, 이른바 PC방 난민들이 쪽잠을 청하는 현장을 이호진 기자가 따라가 봤습니다.
늦은 밤 영등포의 골목길에 PC방 간판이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. 한 시간에 사백 원. 안에서 게임을 하는 사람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. 컴퓨터 소리는 들리지도 않습니다.
왜 그러면 저희가 와우로가 안 깔려 있어서, 그러니까 거의 보면 이제, 이제 드라마 보시는 분들이나 바둑 장기 정도.
곳곳엔 중년의 남성들이 의자에 기댄 채 쪽잠을 자고 있습니다. 한쪽에는 아예 컴퓨터도 없습니다. 잠만 자는 자리입니다.
칸 비어져 있는 것들은 그러면은 이게 게임에서 돈 없어도 여기서 주무실 수 있게끔 이게 사장님이 배려해 주신 건가요?
예, 돈 없어도 그냥 자도
노숙인이거나 일용직 근로자들이 대부분입니다. 찜질방 비용의 절반도 되지 않다 보니 PC방을 찾는 겁니다.
우리 노가다 뛰니까 가방에 딱 두고 있어야 나가 노가다 다 갖고 나가야겠다.
네.
이런 PC방들은 곳곳에 형성되고 있습니다.
찜질방 가면 돈, 돈, 돈이 있어야 되잖아. 아, 그 여기서 게임을 하다가 게임, 게임도 떨어지면 여기서 자는 거지.
일정한 주거지 없이 떠돌이 생활을 하는 이른바 주거난민은 수십만 명에 이를 것으로 정부는 추산하고 있습니다. JTBC 이호진입니다.